안녕하세요. 자, 저번에 조회수가 엄청 잘 나왔던 가나드도 조회수가 잘 나왔던 짜잔 라부부 이게 찢어졌어요. 근데 조회수가 600만 회가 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래서 약속은 지켜야 되죠? 미니 라부부 갖고 왔습니다. 자, 이거 진짜 미니미니한데요. 자, 이게 좀
다 열어볼래 한번.
응?
내가 까볼래.
안 돼. 널 까고 싶다고. 자, 읽어보세요. 네, 읽어드릴게요. 이하이하영 구독, 좋아요 안 누르면 찾아가.
응.
부탁해. 자, 종류는 일단은 이렇게 있는데요. 제가 갖고 싶은 걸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. 일단 저는 저 이거 2시간 동안 만들었어요.
아니 뭔데? 나도 먹어도.
자, 일단 저는 이거 하고 이거 E, E 하고 그 다음에 이 B, 그 다음에 H, 그 다음에 O, I 또 갖고 싶어요. 자, B, E, 뭐야, H, I가 갖고 싶은데 과연 그게 나와줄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자, 자, 개봉박두 열어볼게요. 이거 찐이어서 이렇게 빨간 색깔 있어요.
어디?
그래서 눈 감고 있습니다. 제가 눈 감고 있지?
응.
됩니다. 자, 일단은 카드는 좀 이따 볼게요. 안 돼! 자, <laughs> 너무 긴장돼! 과연 제가 원하는 게 나와줬을지. 내가 만들고 내가 너무 떨려.
카드는 뭘까?
아, 너무 귀엽죠?
응?
너무 귀엽지?
아, 귀여워.
잠시만요, 여러분. 제가 여러분들한테 완벽한 걸 보여주고 싶어서 기다려봐요.
아니! 이걸
아니.
아, 내 배 아파. 이거 내 거 아니야?
응, 내 거 아니야.
내 거 아니야?
내 거 아니야.
내 거잖아. 응. 땅으로, 어머머머, 땅으로.
땅을, 아, 땅을. 내 반지 속에 해.
네? 내 반지 속에 해.
내 반지, 내 반지가 뜯었어요.
이게 너무 작아서 손 넣기가 너무 어려웠어요. 자, 이제 다른 한번 찍어볼게요. 내 귀여운 라부부. 라부부. 라부, 라부부.
부부, 라부부,
아, 너무 귀엽지 않아요? 너무 잘 그린 것 같아요.
라부부.
아니, 왜냐면 이게 여기다 놔야 돼. 미니미니 하니까 좀 더 일반보다 귀여웠으면 좋겠다 하고 만들었는데, 저 이거 이빨 있죠? 하영이의 미니 라뿌뿡 카드를 확인해.
나뿌뿌. 아니, 무슨 나뿌뿌야, 나뿌뿌.
너무 귀엽죠? 근데 실물이랑 좀 많이 달라요. 얘는 좀 더 무섭게 생겼고요. 얘는 좀 더 귀엽게 생겼어요.
어디 있어? 콜라병? 응? 여기 있어.
이거 상자는 저희 삼촌이 좀 도와줬고요.
귀여워, 얘가 더.
이는 제가 썼어요. 제가 삼촌 그림 잘 그리거든요. 자, 어쨌든 아주 아주 아, 이거 스티커 못했고요.
언니,
아주 마음에 든 깡이었다.
귀여워.
안녕.